지난주 발품을 갔다가 우연히 상계동 노원 롯데캐슬 시그니처를 분양받아 실입주 중인 분을 만났어요. 4년 전 2단지의 전용 84제곱미터 분양가는 6억 초반이었다 하는데요. 그 당시에는 옵션까지 다해서 6.5억 원에 받았다고 하셨어요. 현재 2단지 시세는 11억 원 초반이고 불암산이 보이는 로열동은 12억 원이 호가에 나와 있어요. 전세가는 7억 원으로 이미 4년 전 분양가를 넘어섰어요. 당시 청약 점수는 60점으로 높지 않았는데요. 낮은 가점으로 공략 가능한 타워형 B타입을 공략했고 로열동 중층에 당첨됐어요. 불과 4년 만에 최소 5억 원의 시세 차익을 낸 거예요. 최근 딸 이름으로 상계 3구역 재개발 석비를 2.8억 원의 경매로 받아주셨다고 했어요. 원래는 3구역에 포함되지 않는 곳이었지만 얼마 전 정비구역이 변경되면서 포함되도록 바뀌었는데요. 단독으로 입찰에 10만 원을 추가로 써서 낙찰에 성공했어요. 3구역은 공공재개발로 시행 주체가 LH이기 때문에 속도가 빠를 걸로 예상돼요. 대부분 강북 상계동의 입지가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서울인 상계동의 신축 대장 가격은 경기도 성남도심보다 낮은 수준이에요. 하지만 B급 입지에도 언제나 대장은 있어요. 특히 구축이 많은 지역의 신축 대장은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라떼 시절 빌딩 부자들 인터뷰에서 수조원대 자산가가 두 곳을 찍어주셨어요. 바로 성수동과 창동이 있어요. 성수동은 이미 접근 불가능한 곳이 되었고 이제 남은 지역은 창동이에요. 지금은 좋지 않지만 앞으로 좋아질 입지에 관심을 가지는 혜안이 필요해요. 이번 주 화요일 상계동 노원 센트럴 푸르지오 경매가 진행될 예정이에요. 연초 경매 물건을 보다가 갑자기 낙찰가가 오르는 바람에 잠시 관망 중이었는데요. 이제 다시 찬바람이 불면서 다시 경매를 볼 타이밍이 됐다는 판단이에요. 입찰 참여를 원하는 열북님은 어썸인 스텝에게 알려주세요. 멤버십에 가입하면 어썸레터를 음성으로 들을 수 있어요.